오늘 오전 윌셔와 웨스턴 교차로에 한인 연장자 오십여 명이 손자 손녀의 교육 문제를 걱정하며 한 목소리로 주민발의안 삼십 번을 지지했습니다.
우리가 원하는 것도 교육복지! 우리가 원하는 것도 교육복지!
한인 연장자들은 캘리포니아 주정부의 예산 적자로 교사가 해고되고 수업 일수도 줄고 통학버스도 중단되는 상황인 만큼 발의안 삼십 번이 꼭 통과돼 부족한 교육 예산을 확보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저 손자나 그 앞으로 그런 애들 교육 때문에 진짜 한 사람의 투표를 앞으로의 자식들과 그런 세대를 위해서 어, 좋은 일이라고 생각해요.
주민발의 삼십이 꼭 통과돼야만 우리 서민들이 살 수 있고 아이들이 교육이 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이렇게 소수지만 나와서 정말 알리고자 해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또한 지난 사, 오 년간 복지와 공공안전 프로그램 예산이 지속적으로 삭감된 만큼 교육 예산을 확보해 더 이상 복지 분야 예산에까지 삭감 여파가 와서는 안 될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지금 복지에서 자꾸 떨어진다고 그러고 예산이 자꾸 감축되니까 이제 더 이상 떨어지지 않도록 교육과 복지에 좀 어, 힘을 모아 주십사 하고 지금.
많이 절박하지요. 저희 노인들은 지금 현재 아프면은 내 마음대로 병원도 다니지도 못할 뿐더러 또 자녀들은 아기를 데리고 부모한테 자식을 맡길 수 없는 처지가 되니까 걔들도 직장을 그만둬야 할 입장이니까.
주민발의안 삼십에 대해 최근 여론조사에서 찬성은 사십육 퍼센트, 반대는 사십이 퍼센트로 통과 여부는 불확실한 상황입니다. 조사 결과 지지율 하락의 원인은 캘리포니아 주민들에게 사 년간 부과되는 판매세 영 점 이오 퍼센트가 큰 비중을 차지하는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민족학교 측은 판매세의 인상은 크지 않다고 말합니다.
모든 주민들 같은 경우는 이제 판매세인데 인상이 어느 정도냐면은 우리가 만약에 사 불짜리 햄버거를 산다고 했을 때 일 센트를 더 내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비록 세금에 대한 부담이 있지만 우리 아이들의 교육을 생각했을 때 사 불 햄버거 사면서 일 센트 어, 안 낼 사람이 누구 있을까? 전 누구나 다 낼 수 있다고 보거든요.
선거가 십여일 앞으로 다가오면서 주민발의안 찬성, 반대에 상반된 목소리는 더 높아지고 있습니다. LA18primenews 김경일입니다.